안녕하세요. 결혼 12년차 평범한 주부입니다. 지금은 연을 끊었지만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 시어머니께 시집살이를 많이 당했습니다. 나름 참아가며 최선을 다하고 있다 생각했었는데 그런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지 항상 구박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갈굼이 시작됐던 게 2016년도부터였습니다. 이때는 시어머니가 저희 아파트 상가에 가게를 오픈하게 되셔서 싫어도 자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제가 육아로 휴직을 하고 있어서 간간히 도와달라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정말 좋은 마음에 무급으로 도와드렸던 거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무 일도 아닌 일에 쉽게 역정을 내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상황이 바쁘니까 그랬겠지. 내가 실수했겠지. 이런 식으로 속으로 생각하며 참아왔습니다. 근데 어느 날인가 평소 시어머니와 친분이 있던 남자분이 점심을 먹으러 오셔서 어머님이 저를 갈구는 걸 한참 보시더니 갑자기 큰 소리로 사장님, 그 며느리한테 짜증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보고 있는 사람도 불편해요. 딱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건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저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가게에 있던 손님들이 하나같이 저를 다 쳐다보는데 그 순간 약간 현타가 왔다고 해야 하나요? 창피한 마음에 고개도 제대로 들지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부터 도와달라 연락을 해오셔도 가게에는 안 나갔습니다. 이건 그 말에 창피해서 안 나갔다기보다는 그냥 현실을 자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일 말고도 다른 일로도 저를 매번 잡으셨습니다. 남편 밥은 챙겨 먹였냐부터 시작해서 평일에 일하느라 피곤하니 주말이라도 쉬게 해줘라, 집안일은 제대로 하냐, 아이는 잘 챙기냐 하는 것까지 정말 하나하나 저를 지지고 볶으셨네요. 그렇게 매번 저를 구박하셨어도 제가 남편에게 말할 수 없었던 건 바깥일도 힘들 텐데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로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싸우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컸기에 더 말하지 않고 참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가게 일을 돕지 않는 동안 퇴직도 하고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고 바쁘게 지냈습니다. 이후 바쁜 일들이 지나가고 나니 마침 시아버지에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엄마 일 도와주러 나왔는데 와서 좀 같이 도와주면 안 되겠냐? 바빠서 많이 힘드네. 대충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왔었죠. 사실 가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시아버지는 그나마 저를 챙겨주는 분이셨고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해서 눈 딱 감고 딱 한 번만 도와드리자 하는 생각으로 갔습니다. 아이 하원 시간까지는 시간이 괜찮으니 그때까지만 돕겠다 하고 바로 갔던 거였죠. 그래도 뭔가 좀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아주 살짝 하고 갔었는데 역시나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전처럼 저를 자꾸 갈구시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날 가게에 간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덕분에 시어머니께 갈굼당하는 모습을 남편이 보게 되었거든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헷갈리지만 결론만 보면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 남편이 어머님께 구박받고 있는 저를 보자마자 식당에서 바로 데리고 나와버렸거든요. 사실 그 전까지는 부모님께 잘하는 마마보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남편의 행동과 정반대여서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무튼 그날 시어머니가 저를 구박하는 걸 남편이 목격하고 난 후 그렇게 엉겹결에 연까지 끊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2020년도였는데 그때 연을 끊고 난 후 아직까지도 얼굴을 안 보고 살고 있습니다. 살던 곳에서 이사도 나왔고 남편은 번호도 바꿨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그때의 일들이 잊히지가 않습니다. 가게에서 당한 제 갈굼도 그렇지만 연락 문제나 폭언, 저를 무시하는 행동 등 매번 구박하며 시집살이를 시켰기에 제 속 안에 있는 분노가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잊히고 감정이 없어질 법도 한데 아직도 갑자기 문득문득 생각납니다. 문제는 그 일이 생각날 때마다 미칠 것 같다는 거죠. 시어머니라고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고 의견을 제대로 못 비춘 제 자신에게도 화가 나고 속도 너무 답답해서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속적인 건 아니라서 잊고 지낼 때가 많은 편이라 그냥 이렇게 평생을 살아야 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다른 방법이 없는 거겠죠. 저는 앞으로 시어머니와 연락할 일도 얼굴을 볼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 귀하게 여기던 아들과 못 만나게 된 걸 복수다 생각하고 이 상황에 만족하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계속 생각하고 생각해도 답이 없는 것 같아 답답한 마음에 하소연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이대로 이 상황에 만족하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갈굼 당하면서도 한 번도 당당하게 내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억울하다 말하지 못한 자신 모습이 내가 봐도 답답해서 계속 그때 그 장면이 생각나는 겁니다. 다음에는 직접 스스로 억울하다, 속상하다, 그만하시라 말을 해야겠다 다짐하고 대사도 정해보세요. 살면서 한 번은 꼭 기회가 올 겁니다. 이날이 그날이구나 싶을 때 꺼내세요. 두 번째, 님 복 받았네요. 자기 마누라 갈굼당하는 거 봐도 찍소리 못하고 네가 못했으니 그러는 거지 이런 멍멍이 소리를 하며 자기 부모 편드는 남자들이 널렸습니다. 자기 부모 때문에 자기 가정이 파탄나도 며느리 도리를 요구하며 나몰라라 밖으로 도는 남자들이 더 많다고 봅니다. 그래도 님은 남편이 먼저 나서서 인연 끊게 해주고 자기 가정을 돌보잖아요. 충분히 복 많은 분이세요. 세 번째, 님 저는 할 말 다하고 연 끊었는데도 문득문득 생각나고 열받아요. 그게 내가 살면서 당한 이유 없는 대우잖아요. 단지 내가 며느리라는 이유로 병신 같은 대우를 받아서 그런 겁니다. 저는 연은 끊었으니 새로운 열받은 일은 안 생긴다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나마 마음이 조금은 편해지더라고요. 네 번째, 화병 나서 그래요. 말 한마디 못한 나 자신한테도 화나고 시어머니한테도 화나고 남편이 나서서 정리해줬으면 그때 이 일 곱씹지 말아요. 지금이라도 시모한테 전화해서 지랄할 수 있으면 지난 일 곱씹고 못하겠으면 그냥 정리하세요. 안 그러면 스트레스로 몸 망가집니다. 예전 일 떠오르면 행복한 생각으로 바꿔버리세요. 아니면 일상 생각 같은 걸 하시고 오늘 저녁은 뭐하지 이런 걸로요. 다섯 번째, 덕분에 안 봐도 살아도 되는 거에 감사해보세요. 감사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마도 자신에 대한 분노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쓴이가 좋은 쪽으로 해석하려는 착한 마음을 가진 건 복입니다. 60년을 살아보니 쓴이 같은 사람의 삶이 편안합니다. 기세고 고집센 사람들의 삶은 복잡하더라고요. 이게 현재 진행형이라면 달라지겠지만 효자라 생각한 남편이 아내를 선택한 것만으로도 그 시부모에겐 천벌 같은 고통일 겁니다. 남편 입장도 아무리 나빠도 자기 부모인데 현재의 상황이 편하기만 하겠어요. 이미 지난 일이고 좋은 쪽으로 결론난 일이니 털어버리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